여러분들은 폼생폼사라는 말 잘 알고 계시죠? 폼에 죽고 폼에 살 만큼 겉멋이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어딘지 비아냥거림이 섞인 것 같은 이 말은 번지르한 겉모습을 통해서 인정받으려는 우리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주머니가 넉넉치 못해서 몇천 원짜리 편의점 음식을 먹는 한이 있더라도 비싼 유명 커피는 꼭 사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몰라도 아는 척하고 부족해도 풍족한 척하면서도 부지부식간에 폼을 잡고 살게 됩니다. 정답도 모범답안도 없는 인생, 풀 죽지 않고 궁상 떨지 않고 제멋에 취해 살겠다는데 그게 뭐 그리 잘못된 일인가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지금 우리 스스로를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이 위선에 대한 부분에서 자유로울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의 진리의 말씀을 많이 접하고 많이 기억하며 널리 전하고자는 하지만 정작 그 핵심을 자기 것으로 소화시켜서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일에는 소홀한 것이 사실입니다. 현실에 대한 정확한 판단력으로 시대를 올바르게 해석하면서 삶을 개척해 나가야 하는데 자신을 다스리려는 노력은 없고 공교롭게도 세상을 다스리고 싶은 마음만 가득할 뿐입니다. 신행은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그 핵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얻기 위한 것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대박을 꿈꾸는 마음만 가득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육상선수가 실제로 달리는 훈련보다도 잘 달리는 방법에 대해서만 더 많은 시간을 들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럴 때 주객이 뒤바뀌게 됩니다. 노래를 잘하는 방법을 아무리 배워도 실제로 노래를 연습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영어를 잘하는 방법을 아무리 연구해도 실제로 연습하고 훈련하지 않으면 외국인과 한마디도 대화를 이끌어갈 수 없게 됩니다. 신행의 방편에 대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는 사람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실천 그 자체를 통해 깨우침을 얻고 세상의 진실과 울림에 다 있는 사람은 참으로 드뭅니다. 모두들 결실로서의 열매에만 관심이 있고 땅속의 물과 영양을 흡수해서 줄기와 잎으로 길어올리는 수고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무관심합니다. 사정이 이러하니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은 드물고 어떻게 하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식의 방법론만 무성해지는 것입니다. 방법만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서울에서 포항으로 가는 길을 알지만 실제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사람과 같습니다. 방법만 있고 삶이 없으면 자기 스스로 깨친 것이 없게 됩니다. 구체성이 없고 체험이 메마릅니다. 전문가가 되지 못하고 브로커만 양산하게 됩니다. 말만 있고 행함과 그로 인한 깨달음이 없으니 스스로가 고해가 되는 셈입니다. 자진고행은 하지 않고 성불할 생각만 하니 모두 도통한 듯 보이지만 알고 보면 폼만 잡고 있는데 불과합니다. 시사상식이지만 통계지수 중에 엥겔지수라는 거 들어보셨죠? 이것은 한 가정이나 사회 또는 국가의 생활 수준을 나타내는 사회적 지표더라고요. 전체 생계비 지출 총액 중에서 먹는 것에 대한 지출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따라서 엥겔지수가 높을수록 후진국에 속한다라고 평가합니다. 말하자면 자기 소득 중에서 먹는 것에 쓰는 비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후진국에 가깝다는 해석입니다. 반대로 그 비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선진국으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여유 있는 삶을 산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어, 신행의 엥겔지수도 똑같지 않을까요? 하루 동안 자기 육신의 본능을 위해서 쓰는 시간과 에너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은 세속적인 사람일 겁니다. 반면에 자신의 인격과 품성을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그것을 반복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건강한 진언행자가 되는 것입니다. 장엄한 염송소리 그리고 서원가가 울려 퍼지는 그런 시민전당 안에서가 아니라 불꽃 튀는 유혹과 욕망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그리고 자기중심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순간에서도 스스로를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참된 진언행자 말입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진리를 쫓아 실천하는, 그래서 진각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하루가 아니라 매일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하기에 신행은 위선과 교만을 극복하는 결과이며 실천의 반복을 통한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우리는 하루에 얼마만큼의 시간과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까?